자, 금일 펀디엑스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자, 펀디엑스 주봉으로 먼저 볼 건데 우선 펀디엑스 영상을 제가 엄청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하나 체크를 해놓고 갈게요. 자, 여기 구간은 이번에 저항을 받은 부분이기도 하고 여기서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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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차례 지지와 저항을 작용했던 구간입니다. 그것도 주봉이면은 꽤 큰 프레임이죠. 그래서 한 번에 돌파가 안 된다라는 건 여러분들도 당연히 알고 계셨을 거고 분할익절 잘 챙기셨으면 좋았을 것 같고, 임펄스 파동으로 볼 건데 현재 1, 2, 3, 4, 5 안에서 이러한 상승 파동 안에서 현재는 3의 1, 3의 2가 종결이 되고 현재가 3의 3, 3의 4, 3의 5로 진행이 될 것이다. 즉 이 1400원 구간은 돌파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리고 연말까지는 계속 우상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, 일봉으로 봤을 때 차트가 굉장히 지저분합니다. 이란 이스라엘 전쟁 터져서 죽었다가 올렸다가 죽었다가 올렸다가 정말 어지럽게 움직이고 있는데, 결국적으로는 다시 한번 이러한 박스권 구간, 이렇게 박스권을 그을 수 있겠죠. 이러한 박스권 구간을 다시 돌파가 현재 일봉으로 나와준 모습입니다. 그래서 여기 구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우선 단기적으로 1150원 부근, 1150원에서 1100원 이 부분을 지켜주는 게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할 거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. 여기서도 저항으로 작용을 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, 애초에 펀디엑스 월봉 보시면 자, 볼린저 밴드 상단부를 떠나서 이번 이란 이스라엘 전쟁에서도 5이평선까지밖에 눌림을 안 당했어요. 그러니까 다른 alt들은 21선까지 리테가 들어왔고 21선 이탈한 애들도 있고 이런데 얘는 5이평선까지 조정이 들어왔어요. 즉 상승세가 엄청 강력하다라는 거를 의미하고 있는 거고, 저는 이 구간 가로줄 안에서 월봉으로도 딱 봐도 여기서도 저항, 여기서도 지지, 여기서도 저항, 굉장히 강력한 구간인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구간만 돌파가 되면 이 위에는 어때요, 여러분들? 텅텅 비어있어. 매물대가 텅텅. 급등과 급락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오랜 기간 매물대를 쌓아온 구간이 아니란 말이야. 그래서 여기 구간 돌파가 나오면 정말 크게 날아갈 수 있는 코인 중에 한 개가 펀디엑스다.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당연히 매집을 하고 여기서 쌓아왔던 매물대 돌파 소화시키면서 돌파도 돼야 되고, 이런 구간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는 게 당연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, 저는 솔직히 펀디엑스 안 갖고 있습니다. 아직 홀딩하고 있지 않은데 1400원 구간 돌파하면 강력하게 담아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 남겨드릴 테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시고, 현재 7000분가량 함께하고 있습니다. 링크 댓글에 있고요. 뭐 전화번호 보내라 이런 거 안 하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세요.